자리가 좀 <clears throat> 그렇네. 너무 멀리 있는데? 째는 게 나을 것 같아. 오버 누르세요. 어, 멀어서 어차피 한시로 갈 거라 어차피 오버풀이나 이렇게 가세요. 구드론 하면은 방어가 좀 빡세서 가난해가지고 열두 시 있으면은 같이 나랑 압박하면 되는데 열두 시가 없으면은 압박이 안 돼요. 어차피 너무 멀어. 차라리 적을 좀 부자로 해서 좀 알아서 막으라 하고 우리가 크는 게 나아. <laughs> 아니 육, 칠을 저프로 졌다고? 육, 칠을 저프로 지면은 토스가 그냥 애니멀이야 가능한 건데? 돼? 저게? 상식적으로 육, 칠을 토스가 진다? 저 같으면 바로 리마스터 삭제했습니다. 바로 리마스터 삭제하고서 뭐야 스타투 자유의 날개 다운받았습니다. 그냥. <laughs> 존나 고통받네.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laughs>
You must construct additional pylons.
어, 편하게, 편하게. 이기면 참고로 동맹해준다. 여섯 시. 참고로 이기면 너 우리 팀. 어, 멀티 우리 안 먹을 테니까 다 먹어. 아래쪽. 이기면 동맹해준다. 어. 일단 일곱 시가 일단 준필이 지금 되게 만만하게 봤나봐, 상대가. 어. 바로 일 대일 가는 떴거든요.
바로 일 대일 시켜줍니다. 일단 압박 좋아요. 오, 근데 이거 토스가 투게이트이기 때문에, 어, 근데 로보도 가네. 센스가 있네. 어, 근데 뚫릴 수도 있겠는데, 이거 잘하면? 자, 이거 뚫리면은, 자, 후속 dragoon, 오, 아, 후속 dragoon이 없네. 자, 근데 일단은 드라가 두 개가 있기 때문에, 어, 자, 그래도, 오, 자, 여섯 시 공방토스 나름 오십 승 삼십팔 패. 자, 나름 육십 퍼센트 승률을 가-, 보유하고 있거든요. 어, 일단 일곱 시 지금 방금 좀 위기였어요. 근데 좀만 컨 잘했으면 죽었을 수도 있어요. 드라가 네 개 만약에 살았다? 끝났거든요. 마인업이 안 돼서.
Upgrade complete.
그리고 이 로보가 지금 있기 때문에 테란이 방심을 못합니다. <laughs> 일곱 시 지금 자존심 상했어. 일곱 시 나름 팀플 길드 유저인데, 어, 좀 약간 무시당해가지고 기분이 좀 나빴어요. 아, 그래서 vulture. 일단은 dragoon이 얼마 없기 때문에 로보를 타, 어, 리버. 자, 리버. 이거를, 만약에 이거를 막고 리버를 띄운다면 엠베가 없기 때문에 피해를 줄 수 있는데, 이 러시를 어떻게 막느냐에 따라 갈립니다. 제가 봤을 때 이거를 깔끔하게 막으면 토스가 좋아지는데, 못 막으면 끝나요. 아예 그냥. 못 막겠는데? vulture가 되게 많아요. 후속 드라가 나온다 쳐도, 아, probe. 자. 아, 이러면 끝났어요. 이거 probe 푼 것 자체가 이미 손해예요. 이미 입구에서 커트를 하고 리버로 막 러시를 갔어야 됐는데, 어, 이 쓰리 팩토리라 영러시가 좀 셌네, 방금. 셔틀이 나오긴 하지만 리버가 없죠. 못 막습니다, 이거는. 아, 여섯 시 패기는 좋았으나 <laughs> 퍼져고 나갔어. 아, 일단 패기는 좋았는데, 어, 아쉽네요. 깨비. <laughs> 존나 웃기네. <laughs>